나는 이제 뭐 작년에 너무 좀 아쉬운 성적을 냈고 하다 보니까 오히려 작년에 좀 더 빨리 일찍 시작, 운동을 시작한 이유도 있었고, 또 살을 빼려고 하다 보니까 기간이 너무 많지가 않으니까 일찍 빼려는 그런 것도 있고, 부상을 안 당하는 게 제일 첫 번째 목표인 것 같고, 그리고 뭐 모든 열 개 구단에서 뭐 다 선수들이 우승을 다 얘기를 하니까 우리 팀도 무조건 우승이고, 그리고 뭐 개인적인 목표는 부상 안 당하고 그냥 정경기 뛰었으면 하는 바람? 어, 그 기세는 솔직히 <laughs> 힘들 것 같고, 내가 그때는 이천십칠 년에 솔직히 너무 한마디로 말해서 미친 해였고, 그냥 수치로 따지, 따지기보다는 그냥 팀의 보탬이 되는 선수가 되고 싶어. 아들, 아들 사랑해.
거기에 대해서 계속 생각해 보니까 아, 왜 안 되지 이런 게 너무 좀 안 좋으니까 이게 계속 좋게 던지려고 하는데 이게 계속 안 되니까 거기에 대해서 이제 생각이 더 많아져. 제가 뭐, 아, 스피드 내가 찌어, 쪄야, 찌어야지 이렇게 한 건 아니에요. 그냥 좀 이제 웨이트나 이런 게 좀 계속 하다 보니까 이제 좀 많이 먹어야겠다 이렇게 하고, 그냥 딱 체계적으로 아, 스피드 올려야지, 살 빼야지 이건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좀 운동하면서 약간 좀 빠지는 것 같아요. 지금 몸무게 안 재봤는데 좀 빠지고 있는 것 같다 이 생각 들더라고요. 근데 거기에 대해서 크게 신경 안 쓰려고요. 그냥 최대한 유지만 하려고 하고 있어요. 찌울 생각 없는 것 같아요. 이게 이거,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봐야 되는데 안 좋으니까 이거 뭐라도 지금 해봐야 된다는 생각, 그런 게 너무 많아가지고.